육십구 번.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피큐 사이의 시각 T에 대해서 에프티. 자, 에프티. 자, 얘가 에프티다. 에프티와 지티의 그래프가 각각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옳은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두 점 P와 Q는 모두 두 번 만난다. 음, 적어도 두 번 만난다. 어? 잠깐만. 나 이거 책이랑 좀 다르다. 자, 육백육십구 번. 선생님께 좀 다르네요. 자, 모두가 아니라 이거 오타다, 여기. 자, 책에는 적어도 두 번 만난다. 예, 맞죠? 적어도 두 번 만나죠. 언제 언제? 최소한 t는 일 그리고 t는 사. 적어도 두 번 만난다. 맞습니다. 아, 여기 밑에다가 표시하는 게 낫겠네. 자, 얘를 에프엑스로 갑시다. 적어도 두 번 만난다. 맞아요. 그 다음에 니은은 보자. 점 P의 t는 사에서의 속력은 t는 팔에서의 속력보다 빠르다. 자, 이거 아까도 나왔었는데 얘가 지금 속력 그래프잖아. 속력 그래프라면은 아, 아니다. 위치 그래프구나. 자, 오늘 처음에서 얘기를 했는데 위치를 미분하면 뭐라 그랬지? 속력이라고 했잖아. 그럼 얘는 지금 위치 그래프니까 위치를 미분하면 속력이죠. 자, 그러면 t에서 아니지 사에서 사와 팔에서의 각각 미분이란 건 접선의 기울기니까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팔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비교해보면 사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더 가파르죠. 그 얘기, 그 얘기는 사에서의 접선의 속력이 팔에서의 속력보다 빠르다라는 얘기니까 니은도 맞아요. 그쵸? 자, 그럼 디귿 보자. 자, 디귿은 사에서 팔까지의 구간에서 점 P가 움직인 거리는, 거리는 Q에서 움직인 거리보다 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점 P에서 사, 사에서 움직인 거리는 P는 지금 에프티의 거리잖아. 자, 그럼 이렇게 봐야 되겠죠. P가 움직인 거리는 에프 팔 빼기 에프 사야. 그러니까 자, 지금 초록색으로 표시를 해보면 여기에서 에프 사가 에프엑스가 이만큼이니까 에프 팔에서 에프 사면은 요만큼 되겠다. 그죠? 자, 요만큼이에요. 요만큼. 자, 그 다음에 지팔은 역시 여기 있고 지사는 여기에 있어. 그러면 Q가 움직인 거리는 이만큼이란 말이야. 자, Q는 지팔 아, 마이너스 지사니까 이만큼이라고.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지. 그죠? 그래서 Q가 움직인 거리가 더 길다. 그래서 디귿이 틀리고 기역과 니은만 맞는 거야.